신선한 재료를 쓱 가볍게 손질해. 치즈 솔솔 크림 한 스푼, 이보다 쉬울 수 없다. 양식의 품격 집에서 만나는
음, 음. 안녕하세요, 셰프 호윤입니다. 네, 제가 제주도에 처음 갔을 때 그 형님이 저한테 우리 집에 와서 아침을 먹고 가라 라고 하신 적이 있는데, 그날 아침에 성게로만 간을 한 성게 미역국에 밥 위에 성게를 올려주셨거든요. 어, 근데 그 맛을 아직도 잊지 못해요. 그래서 정말 제주도 해녀 스타일로, 또 중문에서 이제 해녀를 하시는 형님의 어머님께서 해주신 그 맛을 재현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심지어 이제 끓이시는 레시피도 좀 받아왔고, 그걸 이제 저, 제 식으로 응용을 해서 한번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성게 미역국은 정말 간단하니까 재료 보고 바로 미역국 끓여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당연히 미역, 자른 미역 불렸고요. 사실은 해안가에서 해녀분들이 하시는 거는 정말 생돌미역 쓰시죠. 돌미역 해서 하시는데 이제 집에서는 그게 없으니까 전 불려놨고, 저번에 소고기로 일 리터 소고기 미역국 끓일 때는 삼십 그램 썼는데 오늘은 말린 미역 십오 그램을 불려놨어요. 그 다음에 오늘 해녀분들이 직접 따서 보내주신 성게알, 그리고 약간의 참기름, 국간장, 바닷물 이렇게 가져왔어요. 제가 오늘 미역을 이렇게 불려놨는데 이거 한 십오 분 정도 됐고, 오늘은 더 가위로 자르거나 하지 않을 거예요. 좀 미역에 씹는 맛도 있었으면 좋겠어서. 제가 밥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제 쌀 씻으면서 나오는 쌀뜨물을 이용해서 끓이도록 할 겁니다. 들어가는 게 정말 성게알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그 뽀얀 맛을 위해서 미역도 더 빠락빠락 씻고 쌀뜨물 이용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성게알을 이렇게 해녀분들이 해주시는 거를 물론 그냥 떠서 먹어도 되는데, 그래서 이거를 바닷물을 이용해서 살살살 풀어줄 겁니다. 이 보내주신 성게알들을 이렇게 하면, 네. 네.
그럼 그냥 바닷물 말고 소금물로 해도 괜찮아요?
네, 그 바닷물 염도로 맞춘 소금물로 해도 되죠. 이렇게 해서 제가 쓸 만큼 성게알로, 성게알로 간을 할 거기 때문에 미역 빡빡 문질러서 씻어줄 거예요. 계속 말씀드리죠. 이 향이 좀 날아가요. 계속 이렇게 빠락빠락 씻어, 씻어주시면 이 향이 날아가는데, 오늘 물로 볶을 거니까 참기름 no no. 아, 물론 취향이니까 제가 참기름이 잘못됐다고 할 순 없지만, 물로 볶는 거 말씀드렸죠 저번에. 물로 볶는다, 뭐 지금 불린 미역이니까 향을 좀 날려주는 거고, 강불에서 이렇게 볶으셔도 스테인레스 팬은 좀 달라붙을 수 있어요. 그때는 물 준비해 주시고, 오늘은 저는 밥을 지었으니까 쌀뜨물, 그래서 달라, 냄비 바닥에 달라붙으려고 한다고 하면 물 좀 넣어서 강불에서 이제 미역 향이 좀 날아가게.
물로 볶는다는 개념은 사실은 나물 만들 때도 많이 하고요. 요리사분들도 많이 쓰는 개념입니다. 마늘 사실 취향이에요. 마늘 넣으시, 넣으셔도 괜찮아요. 저는 오늘 해녀분들 스타일로 하려고 하는 거고, 사실 저는 생성게를 써야 되니까 오늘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이제 먹었던 성게 미역국은 냉동 성게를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물로 볶는 게 아니라 생돌미역 쓰시니까 물에다가 냉동 성게 넣고 조개다시다 넣어서 육수를 완전히 만든 다음에 거기다 그냥 미역만 넣어가지고 바로 한 김 끓고 나면 그 다음에 먹는 요리입니다. 딱 정말 한 두, 세 큰술 정도씩 넣고 있어요. 한번 말려주시고, 냄비 온도가 오르니까 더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너무 자주 뒤적거릴 필요 없습니다. 달라붙지 않는 정도로만. 오백 밀리리터 오늘 넣어볼게요. 뭐 조개다시다, 참치액 이런 거 다 조금 취향씩 한 영 점 오 티스푼 정도 곁들이시는 건 충분한 것 같아요. 저는 국간장 한 큰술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저게 맛있겠어? 라고 하는데 이렇게 빠락빠락 씻어가지고 끓이면 이 상태로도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또 거의 다 완성 시점이어가지고 팔팔 끓을 때 성게를 넣고 나면 성게가 좀 국 안에서 굳어가지고 이 건더기를 씹는 맛이 나게 팔팔 끓은 상태에서 젓지 않고 이렇게 그대로 좀 둘게요. 반드시 이렇게 또 그리고 팔팔 끓을 때 넣어가지고 한 소끔 또 날려주셔야 돼요. 제주도는 여기서 이 상태에서 마지막에 뭐 부추, 그다음에 쪽파, 깨 이런 거 뿌려서 또 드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좀 취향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이렇게 성게알이 딱 있으면 되게 빠르게 끓이는 이 미역국 요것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벌써 향이 장난 아니에요. 색깔이 보면 아주 예쁜, 예쁜 컬러죠. 아주. 성게알도 이렇게 뭉쳐있고, 아 벌써 근데 향이 뭐 이렇게 아무것도 안 들어가도 향이 너무 좋아요. 와, 그대로도 맛있긴 한데 왜 해녀 어머님께서 조개다시다 쓰라는지 알 것 같아요. 조금, 조금 넣으면 정말 <laughs> 맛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 성게알을 조금만 더 넣어보고, 성게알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 왜냐면 제가 알기로는 제가 먹었던 제주도의 미역국은 해녀님이 끓여주셔가지고 성게알과 미역국이 거의 동량이었어가지고, 근데 또 이게 성게를 떠먹을 때 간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한 소끔 끓기만 하면 되거든요. 성게가 금방, 엄청 금방 익어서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안 되겠어요. 이거 참, 참, 이거 참, 참치액, 여러분 참치액 한 스푼이거나 조개다시다 진짜 약간 쓰세요. 저 조개다시다 써볼게요. 지금 맛이 없지 않아요. 조개다시다를 쓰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삼분의 일 작은 술만 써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간을 보고 음. 네, 저는 조개다시다 삼분의 일 티스푼 썼는데 지금 국간장 한 스푼, 조개다시다 삼분의 일, 혹은 참치액 반 큰술만 쓰세요. 소금 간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 해수우니가 전혀 짜지 않아가지고. 네, 오늘은 국간장 한 스푼만 더 넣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얼마나 맛있을까? 와, 와, 진짜 맛소리밖에 안 나오네. <laughs> 빨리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어, 너무 맛있다. 와, 이렇게 맛있구나, 성게알 미역국. 와, 이제 진짜 깜짝 놀란다, 이거. 자,
음.
네, 네. 자, 천천히 호흡 불어서. 네, 네.
음.
진짜 맛있지? <laughs> 약간 눈동자가 흔들릴 만큼 맛있는 맛이에요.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 와, 밥 윤기, 윤기 장난 아님. 밥도 새로 지었고, 어, 미역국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와, 네. 자, 이렇게 해서 중문의 해녀 어머님께 가져온 레시피로 끓인 성게로 간한 성게알 미역국이 완성되었습니다. 아, 제가 못 참고 성게알 간장밥을 한번 먹고 싶어가지고 간장도 하나 놓고 좋은 참기름도. 아, 참을 수 없죠. 아까부터 먹고 싶어 죽는 줄 알았어. 와, 일부러 참기름도 한 방울도 안 넣었어요. 마늘도 안 넣고. 근데 이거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취향이에요. 여기 깨를 뿌려 드시는 것도 참기름을 조금 넣어 드시는 것도. 저는 근데 사실 참기름보다는 오히려 깨를 솔솔 살짝 뿌리는 게 더 깔끔하면서도 고소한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와, 와, 와. 돌아오는 부모님 생신에 무조건 이겁니다. 저는 어, 이거 해드릴, 해드려야겠다고 생각이 지금 확 들었어요. 와, 음. 너무 오래 끓이지 않는 게 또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 성게, 성게 부자 되시면 저 이제 해녀분께서 보내주셨으니까 간장이랑 참기름이랑 와사비 이렇게 해가지고 노랗게 이렇게 버터처럼 되게.
음, 음. 와, 근데 와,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미역국에 이 정도로 재료가 단촐하게만 들어간 경우는 저도 처음이어가지고. 근데 물론 성게알은 비싼 재료고 신선한 거 구하는 게 아주 흔한 일은 아니지만 정말 여러분들 요리 좋아하시면 한 번쯤은 꼭, 요즘에 인터넷이나 쿠팡에서 많이 파니까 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미료는 저는 오백에서 육백 밀리리터 물 넣고 이제 건미역 십오 그램 불렸고 성게알은 백에서 백이십 그램 쓰시면 되는데 해수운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간은 좀 다르니까 국간장 두 스푼, 그리고 조개다시다 영 점 삼 작은 테이블, 작은 티스푼, 참치액 반 큰술 정도 쓰시면 저는 딱 맞을 것 같아요. 여러분 꼭 해서 드셔보시고 이 놀라운 세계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더 맛있는 미역국 레시피, 더 감동을 줄 수 있는 원재료를 사용한 좋은 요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셰프 호윤이었습니다. 안녕. 와, 진짜 예술이다, 예술.
없다. 양식의 품격, 집에서 만나는 파인 다이닝 아닌 맛있는 채널 놓치지 마.